네. 벳부공원에서 좀 쉬다가 다시 벳부공원을 나왔습니다. 이제 저쪽 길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쉬어가지고 오늘 내로 도착을 할 수 있을란가 모르겠다. 아, 여기 꼭 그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 블라디보스토크 같다. 언덕길이. 저 앞이 블라디보스토크 항구 같고 이쪽으로 쭉 올라오는 언덕. 어떻게 이렇게 도시가 비슷비슷하냐? 저 앞이 벳부, 여기가 시청입니다. 지도를 보니까. 아, 참 나무들을 잘 해놨어. 아유 참 아기자기하게 아주 그냥 저렇게 도로 중간에 이렇게. 야 참. 뭐라고 쓴 거야? 벳부 시제 100주년? 100년 됐다는 거네 그럼? 그럼 맞네. 여기 100년 된데. <laughs> 100주년이면. 도시가 옛날 도시가 있고 신시가지가 있잖아요. 보통 옛날 도시들은 골목길이 꼬불꼬불하고 뭐 자기 멋대로 살았으니까. 근데 보통 신시가지들은 딱 네모 반듯하고 그런데 여기는 그 네모 반듯한 지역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해안도로 쪽.
근데 지금 가는 길은 저쪽에 무슨 뭐 쇼와거리? 거기는 좀 골목길이 꼬불꼬불해요. 거기는 좀 옛날 도심 같을 것 같아. 그래서 그쪽으로 지금 가는 중입니다. 예. 무슨 거리라 그랬더라? 제대로 가고 있나는 참 모르겠는데 지금 제대로 가고 있네. 시야쿠쇼 거리. 예. 여기도 네모 반듯하나? 하여튼 네, 여기는 계획도시 같습니다. 벳부 <laughs> 도시들이 아기자기하고 후쿠오카도 그러던데 도시가 이게 이제 옛날 거리인가? 어? 일로 가는 길 맞을 것 같네. <laughs> 시야쿠쇼 거리 이렇게 해서 호텔 베프 파스톨라 해가지고 이 길 따라, 아, 햇빛, 이 길 따라 쭉 가가지고 저쪽에 무슨 체육공원 있는 데까지 가야지. 예, 하여튼 이 길 따라 그냥 계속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방향은 맞네. 야, 이 돌 쌓아 올린 거 보세요, 이거. <laughs> 그냥 주변에 그냥 웬만한 큰 돌 막 주워다가 모양 맞춰서 때려 박은 것 같은데. <laughs> 와, 여기도 뭐, 야, 여기 무슨 뭐 비석거리야? 아, 공동묘지구나. 야, 뭔가 했다. 아, 그러니까 여기가 명당이네. 아, 산소를 저렇게 만드는구나. 뭐 들어가 보고 싶은데 횡단보도가 없네. 묘지네요, 묘소. 야, 대단하다.
여기가 무슨 축구장 같은데, 야, 나무 보소, 나무 보소. 역시 <laughs> 여기 역사가 있는 길이다, 이 길. 이 돌 쌓아 올린 것만 봐도 저번에 후쿠오카 거기 성하고 완전히 틀리죠? 여기는 그냥 주변에 큰 돌 그냥 막 주워다가 쌓아 올린 것 같아요. 울퉁불퉁하고. 근데 이 거리의 역사를 보여주는 이 나무들, 쭉 올라갔을 것 같은데 요거는 위까지를 쳤네요. 아, 왜 쳤을까? 저기 뭐 경기장에 방해가 되나? 와, 그렇지. 여기 명당 자리였어. 산소. 이야, 전망 보소. 정확히 배산임수의 음과 양이 조화되는 곳. 아, 그렇지. 그러니 <laughs> 산소짜리를 아무데나 썼겠어요. <laughs> 야, 나무들. 꼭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외곽에 일부러 심어 놓은 건 아니겠지? 일부러 심어 놓은 건가? 뿌리가 저 돌 무대기 속으로 뿌리가 있고 요 길 쪽으로 나온 거 뿌리를 잘라버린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돌 축대가 저 뿌리로 인해 가지고 <coughs> 뿌리가 이제 꽉 움켜쥐고 있으니까 무너지지 말라고. 아니면 원래 나무가 있었는데, 아니야, 그건 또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돌 축대를 쌓고 나무를 심은 것 같아요. 예, 그래야 말이 되지. 뿌리가 뭐 여기 밑에 있었는데 이렇게 돌을 쌓아 올렸다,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돌 축대를 이렇게 쌓아 올려서 그 위에다가 나무를 심은 거겠지. 야, 그래. 한 50년은 된 것 같은데, 예, 100년으로 쳐주자. 여기 벳부가 100년이라니까. 시제.
저기도 저기 무슨 타워가 있는데, 와, 저기도 이제 딱 올라가서 보면 바닷가가 딱 내려다 보이고 뒤에 산이 딱 보이고, 저기 무슨 뭐 저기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엘리베이터가 있을 것 같은데요. 전망 타워. 여기 뭐야? 역시 여기 운동장 맞네. 야, 그러니까 바닷가를 해가지고 이 산 쪽으로 쭉 언덕길이 이렇게 돼 있네요. 야, 러시아 거기 <laughs> 블라디보스토크 같다. <laughs> 블라디보스토크. 아, 참 집들인지 뭔지 여기 뭐야? 뭐라고 돼 있는 거야? 아, 커뮤니티? 아, 커뮤니티 센터? 여기 뭐 만남의 장소인가? 일본 그 옛날 집들은 검은색, 회색, 흰색, 그 다음에 문이나 창문들 같은 경우는 밤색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보니까 지붕은 거의 회색 아니면 검은색이야. 아, 저기 또 밤색도 있네. 저건 최근에 한 징크 판넬 같고, 옛날 집들은 거의 지붕 색깔이, 야, 이거 뭐야? 오, 역시 여기 뭔가 거리가 역사가 보인다. 야, 그죠? 저런 돌 같은 거 요즘 돌이 아니잖아요. 요즘에 이런 수로를 만들면 전부 이렇게 네모 반듯한 수로로 만들지. 야, 벌써 저 돌의 역사가 보인다. 야, 멋지다. 최근에 비 온 것 같지도 않은데 어디서 저렇게 물이 내려오지? 비가 왔나? 아, 계속 언덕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산 쪽으로. 그러니까 이게 이제 온천이 점점 가까워 오는 건가?
아유, 가는 곳마다 신호등. 아유, 요런 데는 그냥 건너게 해주지. 아, 여기도 점점 점점 산으로 올라가고. 야, 동네가, 어? 아, 동네가 참 멋지지 않습니까? 그냥 옹기종기 아기자기하게 그렇게 크지도 않고. 집을 져도 저것도 이제 2층 집인데, 어? <laughs> 보통 우리나라 2층 집이면 저거에 한 1.5배 이상 더 층고를 더 높일 건데, 요거는 딱 우리나라 그 이동식 주택 크기만큼밖에 안 되잖아요. 아, 여기 잘 왔네. 야, 어? 이게 뭐 이렇게 또 멋지게 해놨니 여기. 야, 이런 산동네. 그렇지. 여기도 어? 벌써 딱 산 위에, 어? 이 집들 보소. 이거 멋지게, 어? 이야, 이거 뭐야 여기. 여기도 한번 뛰어야 되나? 양 옆으로 딱 산책할 수 있게 길이 다 있습니다. 예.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산꼭대기까지 올라가나? 저기 밑에서부터, 저 바닷가서부터. 와, 길이 쭉 돼 있어요. 야, 여기 무슨 작품인데? 카메라에나 담아가고 가자. 저기 밑에서부터. 야, 잘 해놨다, 멋지게. 아, 여기 안 올라와 봤으면 어쩔 뻔했어. 아유, 역시 여행은 걸어야 돼. <laughs> 걸어야만 추억이 남아. 여기저기 차 타고 다니는 거 안 돼. 아, 자전거도 안 돼. 아, 오토바이 안 돼. 걷는 게 제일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야, 참 주택가 도로들도 잘 해놨어. 여기도 이발소 있네. 얼마야?
가격이 안 나와 있네. 헤어살롱인데. 오, 이제 길을 건너갈까? 근데 뭐 차들은 씨 파란불인데 휙휙 지나가. 어이씨, 어휴, 어휴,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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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어이구, 빨간불이다. 근데 정지선에 딱 쓰고, 여기 파란불이야? 건너가야 되나? 여기 뭐라고 되어 있어? 에이. 자, 현위치 여기 일로 가고 일로 가고. 난 어디로 가야 돼? 모르겠다. 지도를 한번 볼까? 아니야, 그냥 이 길 따라 쭉 산으로 올라가면 될 것 같아. 집 구경이나 하면서. 저 일본 집도, 야, 하나, 둘, 셋, 3층 집인데 우리나라 한 2층 집 정도밖에 안 돼. 2층 집도 작지. 그러니까 일본 집들이 층고가 낮아. 지금 호스텔도 이게 낮아요, 낮아. 다 이유가 있었네. 아, 써보자. 이제 또 방향을 한번 또 잡고. 어두워. 해가 비쳐가지고. 지금 여기입니다. 예. 시야쿠쇼 거리. 아, 계속 가면 되는구나. 공원 나올 때까지. 오케이. 근데 무슨 공원이 이게 높은 데 있어. 계속 가면 돼. 여기 웬일로 신호등이 없냐? 아, 여기 썰매 타면 재밌겠다. 눈 오면. 아, 여긴 참 눈이 안 오지? 눈이 오긴 와. 참 저기 산에 보면 눈이 있습니다. 예. 저 산에는 눈이 와.
아, 또 18분 찍었어. 자꾸 자꾸 찍어. 그냥 막 찍어 올려. 누가 이런 벳부거리 돌아다니면서 영상을 찍겠습니까? 저 같은 사람이나 찍지. 아이고 참. 카페인지 집인지 주변 조경해 놓은 거 보소. 아이 참 아기자기 아기자기. 성격들이 아기자기한 것 같아. 아기자기 아기자기. 집들하고. 아유, 신시가지가 맞는 것 같지 여기는? 아주 그냥 옛날 집들이 없네요. 또 뛰어. 횡단보도. 오늘 원래 아침에 뛰어야 되는 거니까 뛰어 뛰어 뛰어. 아휴, 여기 현재 위치. 아이, 뭐 읽을 수가 있어야 뭐. 아, 계속 가. 행복대기로. 아, 예, 그래도 아, 햇빛이 뭐 비쳐가지고 방향을 못 잡겠네. 어디야? 구글아, 방향을 알려다오. 맞네. 계속 가면 되네. 계속 가면 무슨 골프장하고 체육공원이 나오는데 이 거리는 이름은 시야쿠쇼 거리네. 이 거리가 계속 이어지네. 시야쿠쇼. 그러면 이 거리 타고 계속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방향이 맞네. 다음 체육관하고 골프장 나올 때까지 찍자. 일본은 말이죠, 이게 <laughs> 참 걸어 다닐 맛이 납니다. 예. 아, 저 같은 사람한테 딱인 것 같아. 뚜벅이. 일단 뭐 거리가 안전하고 차들도 일단 뭐 보행자들을 조금 이렇게 우선시해 주는 그런 경향이 있고. 보세요, 차들이 전부 박스카야, 미니카.
<laughs> 전부 박스카. 야, 근데 지금 아까 그 벳부역부터 한참 온 것 같은데 세븐일레븐이 하나 안 보이네요. 어허, 여기는 관광객들이 안 온다는 거지. <laughs> 누가 여기까지 걸어 다니겠어요. 저 같은 사람이나 걷지. 아, 음료수 한잔 하면 좋을 텐데 자판기에서 뽑아 먹을까? 아, 거리 봐라. 아, 이쁘다. 그냥 거리거리 주택주택 골목골목이 그냥 이쁘장하게 해놔가지고 꽃피는 봄엔 정말 더 예쁠 것 같으네. 야, 지금도 그냥 아기자기한데 이거 보세요. 야, 마을길들이 그냥 하염없이 걸어 다니고 싶은. 야, 이거 뭐야? 갈림길이 나오네. 이제 어디로 가야 되나? 아유, 햇빛 때문에 안 보여. 갈림길이 나와. 아, 저쪽으로 가면은 시야쿠쇼 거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시니까 방향으로 봐서는 저쪽으로 산으로 올라가야 되네. 여기가 갈림길. 저쪽 길, 이쪽 길. 이쪽은 지옥 순례길인가 뭔가 가는 온천으로 가깝고, 저는 저쪽으로 해서 계속. 저기 웬일로 세븐일레븐이 있다. <laughs> 세븐일레븐 들어가서 음료수 하나 먹고 가야겠다. 아, 저거 뭘 누르면은 신호가 바뀌네? 아, 좀 빨리 걸을 사람은 신호를 바꾸는 건가? 아, 저쪽 길, 요쪽 길, 요쪽 길로. 야, 이거 웬일로 세븐일레븐 다 있냐? 그래, 세븐일레븐까지만 찍자. 아, 여기도 전망이 저기 그냥 바닷가 전망이 다 보이잖아. 여기 집들은. 아, 골목길하고 이 집들. 아, 진짜 예뻐. 와, 여기 동네가 멋진걸. 저기 바다가 다 보이고 언덕. 그래, 여기 이런 데가 명당이지.
그래, 세븐일레븐 가서, 아, 야, 무슨 세븐일레븐이 쇼핑센터야. 주차장 보소. <laughs> 와, 이게 뭐야? 아, 저기랑 같이 쓰는 건가? 와, 멋진 세븐일레븐. 세븐일레븐 가서 음료수 한잔하고 가자.